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의 소송이 막바지로 향하는 가운데 전문가들이 5가지 결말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. 가장 높은 확률로는 SEC가 항소를 철회하는 것으로 약 35%로 분석됐습니다. 다만 이 경우에도 1억 2,500만 달러의 벌금과 기관 대상 XRP 판매 금지는 유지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리플이 SEC와 합의해 벌금을 감면받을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현재 벌금이 7,500만 달러로 줄어들 수 있다고 보면서 이 시나리오의 가능성을 30%로 제시했습니다. 반면 SEC가 항소에 성공해 리플의 XRP 판매가 증권으로 간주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 경우 벌금이 5억 달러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으며 이 가능성은 20%로 평가됐습니다. 또 다른 시나리오로 리플이 교차 항소를 통해 벌금은 유지하되 기관 판매 금지를 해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 가능성은 25%로 나타났으며 법원이 리플의 손을 들어줄 경우 기관 대상 XRP 판매가 다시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. 가장 낮은 가능성으로는 SEC가 소송을 완전히 철회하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 벌금과 판매 금지도 모두 취소되지만 가능성은 15%로 매우 낮게 평가됐습니다.